안녕하세요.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입니다. 자, 이번에는 HSD엔진을 볼게요. 오늘 한 칠, 팔 퍼센트 정도 오르는 것 같은데요. 이제 정이, 장이 거의 다 마감이 돼가고 있죠. 자, 일단은 에, 종합주가지수랑 같이 연계해서 좀 먼저 볼게요. 전체적으로 요 보기 앞서서 지금 보시면 한 팔월 중순쯤에 이 라인을 제가 한번 이렇게 쳐볼게요. 이렇게 쳐보면 음, 여기 팔월 중순으로 기점으로 해서 종합주가지수 삼천이백 선, 그리고 코스피 지수는 천오십 선 기준으로 해서 주가가 더 이상 종합주가에 올라가지 못하고 이렇게 정체를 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고요. 에, 그 시기에 HSD엔진은 이런 형태인데 조금 종합주가지수보다는 좀 많이 처지진 않고 그래도 강하게 조금 올라가는 모습이죠. 이렇게 내려올 때, 종합주가 내려올 때, 그 다음에 코스닥 내려올 때, 반등하고 꺾일 때, 반등하고 꺾일 때, 반등하고 꺾는데, 이렇게 좀 더 빠지는 모습에서 얘는 덜 빠집니다. 그죠? 이렇게 상대적으로. 그리고 올라올 때는 좀 더 강한 모습을 보이고, 현재 여기 와 있습니다. 그죠? 그런데 이제 우하향으로 내려오는 전형적인 우하향 추세에서는 아직 에이치티, HSD엔진도 넘어가지 못하고 있죠. 에, 이렇게 종합주가지수도 이렇게 넘어가지 못하는 그림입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그죠? 에, 코스피 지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넘어가지 못하는 모습이죠. 에, 짧게 보면 이 부분은 에, 한 사, 오 개월 만에 이렇게 넘어가서 지난주부터 약간 틀긴 했으나 에, 큰 그림에서는 아직 넘어가지 못했다. 얘도 마찬가지로 짧은 그림은 약간 이렇게 넘어가는 그림이 나오지만 이렇게 이렇게 진행을 하다 이렇게 넘어가는 그림이 나오지만 에, 전체적인 흐름은 여전히 넘어가지 못합니다. 그러면 HSD엔진은 종합주가지수의 흐름하고 거의 비슷하게 움직임을 알 수 있죠. 그죠? 예, 우리는 이거를 종합주가지수 개별 종목 커플링에 진행이 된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우리말로 동조화 움직임이라고 하죠. 이런 부분을. 예, 그러니까 종합주가지수의 흐름은 대단히 에이치디에스 엔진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 거죠. 자, 시야를 조금 바꿔볼게요. 바꿔보면 이게 월봉인데 왼쪽 위가 월봉이거든요. 근데 이 자리를 보게 되면, 가격을 보게 되면 육천팔백 원 선, 그죠? 예, 그리고 육천팔백 원에서 이 자리 한 육천백 원 선, 예, 그러니까 육천팔백 원 요 선을 보게 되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졌음을 알 수 있죠. 이천십팔 년에 저항을 받았고요. 그죠? 이천십구 년에 저항을 받았고 이천이십 년에도 못 넘어갔어요. 그러다가 이천이십 년 말쯤에 가서 올해 초에 이렇게 육천팔백 원 지지, 이번에도 그 원들이 또 지지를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우상향으로 틀어보려고 굉장히 애를 쓰는 모습이 나오고 있음을 알 수 있고요. 자, 요 부분을 다시 월봉, 아, 주봉으로 한번 넘어와 볼게요. 주봉으로 이렇게 넘어오면 여기 한 육천팔백 원 선, 그리고 육천 원 선 이렇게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으면 알 수 있죠. 이렇게 저항을 받았고 이렇게 저항을 받았는데 지지로 바뀌었죠. 지지로 바뀌고 있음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육천 원과 육천팔백 원 다소 가격의 편차가 있긴 하나 육천 원과 육천팔백 원 가격 띠를 형성하면서 여기를 경계로 삼았죠. 하방 영역과 상방 영역을 갈라보는 그런 강력히 중요한 육천 원하고 육천 원하고 육천팔백 원의 가격대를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예, 그죠? 예, 그래서 우리가 육천팔백 원 그리고 육천 원대 이렇게 중요한 예, 라인이 형성되고 있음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에, 이 종목을 갖고 계신 분이라든지 그 다음에 신규 진입을 생각을 한다면 신규 진입을 생각한다면 육천 원과 육천팔백 원은 밑에서 놀게 되면 지지가 저항으로 바뀌어 놓은 상태인데 그 저항이, 아, 지지가 다시, 예, 저, 아, 예, 저항이 지지로 바뀌어 놓은 상태인데 그게 다시 저항으로 바뀌면 다소 주가는 밀릴 수가 있겠죠. 그게 이제, 에, 매물의 흐름이라고 하는 거죠. 지금은 이제, 에, 그동안에 주가가 흘러갔던 모습, 적어도 한 지금부터 한 삼, 사, 오 년 전까지의 흐름을 갖고 이렇게, 에, 봤는데요. 에, 그러면 보다시피 음, 경계로 해서 육천 원과 육천팔백 원 사이에서는 이게 상승 영역에 있는 거고요. 그죠? 상승 영역에 있는 거고요. 여기 이제 주봉, 아니 월봉, 그 다음에 일봉, 그 다음에 이 주봉. 그래서 육천 원과 육천팔백 원 사이가 지지를 형성하면서 상승 영역에 있는 거고, 그 아래는 하락 영역, 이렇게 구분을 짓고 있음을 알 수 있죠. 그죠? 그러니까 전체적인 것은 상승 영역에서 지금 상승 흐름으로 가려고 하는 모습이 조금 강하게 나타나려고 하는 모습이라는 거죠. 자, 지금까지 이렇게 지켜본 것은 에, 차트 분석, 가격 분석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주가의 흐름만 놓고 우리가 판단을 해봤습니다. 근데 에, 이렇게 에, 내재적 가치 에이치에스디 엔진이라는 회사를 놓고 그걸 따진 게 아니고 주가 흐름만 봤으니까 이제부터는 에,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를 한번 잠시 한번 보겠습니다. 에, 에이치에스디 엔진은 소형주죠. 거래소에 있고요. 기계, 기계, 그죠? 시가총액이 삼천칠백칠십오억입니다. 오늘 한 칠 퍼센트 정도 오르고 있으니까요. 에, 한 삼, 사천억 정도는 되겠죠. 그죠? 에, 시가총액이. 자, 한번 보겠습니다. 에, 뭘 보냐면요. 주가의 우상향으로 유지하는 가장 몸, 강한 모멘토로 작용하는 게 당연히 실적이라는 부분이 우리는 아주 기본으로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매출액 구조, 그 매출액 구조가 늘어남에 따라서 혹은 줄어듦에 따라서 순이익의 차이가 생길 수가 있겠죠. 그런 추이적인 것을 보는 거죠. 추이적인 거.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어떤 추이를 움직였었는지, 어떤 실적이 있었는지, 당연히 기업이라고 하는 것은 이윤 추구가 가장 큰 목적이니까 그 흐름이 유지가 됐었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에, 정보 분석을 볼까요? 에, 정보 분석을 보게 되면 실적을 한번 보겠습니다. 보면 에, 천백사십오억, 천칠백억, 에, 그리고 천백팔십육억 정도, 올해는 에, 천백억에서 천칠백억 사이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한 것 같습니다. 그죠?
근데 보다시피요, 예, 보다시피 예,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은 그다지 좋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더, 어, 적자폭이 좀 늘어나는 폭이 되죠. 이렇게, 그죠? 예, 그러니까 올해 들어서는 작년 후반기, 올해 초반기에 봤을 때는 예, 조금 전체적으로 흘러갔다가 종합주가지수가 내리니까 같이 내린 것 같아요. 그러면서, 어, 또한 힘을 못 썼던 이유는 실적도 최근 일 년간은 좋지 않기 때문에 더더욱 그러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일단 이 가격대는 깨진 않습니다. 그죠? 그게 이제 육천팔백 원과 육천팔백 원과 육천 원은 깨진 않는다는 것은 나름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내재적 가치가 그 이하는 깨지 않겠다라고 하는 시장에서 서로가 공감대가 형성되는 가격이 아닐까. 아, 그러니까 에, 이런 흐름 속에서도 이런 매출액 구조에서도 여기를 예, 지켜준다는 것은 더더욱 의미가 있고, 반대로 말하면 이 자리가 붕괴가 되면 예, 매물이 쏟아질 수도 있다는 뜻이겠죠. 어, 그만큼 육천 원과 육천팔백 원이라고 하는 가격대는 매우 중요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연간 실적 볼까요? 연간 실적을 보게 되면 오천억, 육천칠백억, 팔천삼백억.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까지는 조금 뭔가가 발전을 하다가, 발전을 하다가, 음, 올해 들어와서는 실적 자체가 상당히 많이 줄었습니다. 그죠? 예, 전체적으로. 그죠? 어, 이렇게 천억, 이천억, 한 삼, 사천억 정도 됐죠? 예, 많이 줄었죠. 그죠? 이제 이, 이 분기 하나 남아있으니까 후반기 분기. 예, 조금 요런 부분이 좀 걸립니다. 그러니까 이 자리를 지킨다라고 하는 것은 실적 대비해서 보게 되면 최근 실적에 보면 오히려 이게 무너지게 되면 아, 이 회사는 점점 안 좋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죠. 그러니까 이건 투자를 한다 하면 비중을 좀 줄이는 게 낫겠죠. 그죠? 왜냐, 예, 주가 분석을 할 때, 주식의 종목의 분석을 할 때 첫 번째 기본적 분석을 얘기하죠. 예, 즉 매출액 구조에서 얼마나 이 이익을 유지하는지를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근데 이걸, 예, 동그라미 세모 X를 봤을 때는, 에, 뭐 X 쪽에 기울이는, 그러니까 최근에는 별로 안 좋기 때문에, 그쵸? 이런 부분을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에, 두 번째, 얘를, 얘를 다시 뒷받침해 줄 만한 재료가 있는지, 이야기가 있는지, 즉, 에, 뉴스가 있는지, 그 다음에 이슈가 있는지, 그 다음에 테마는 형성되고 있는지, 이런 부분을 한번 보겠죠. 에, 그러면 이게 기대감이 있으면 매출액 구조가 현재는 안 좋으나 이걸 역전시킬 수 있는 뭔가 모멘텀이 있다라고 하면 그게 뒤집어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뉴스를 한번 볼게요. 이렇게 뉴스를 보면 에이치에스는 주가 상승세 최대 주주 변경 공시했다라는 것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나 봐요. 그죠? 그래서 오늘 조금 주가는 오른 것 같은데 저게 뭐 주가를 굉장히 크게 영향을 미칠 수도 있겠죠. 그죠? 예, 그러나 뭐 오늘 조금 반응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엔진 부문 업체 인화정공 에이치에스의 경영권 인수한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요. 그죠? 뭔가가 변화를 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적자기 에이치에스의 엔진에 베팅한 배경. 그러니까 인화정공이라는 회사가 이렇게 얘한테 뭐 하란다. 그러기에는 에, 매각 성사에 우리 경남은 너는 뭔가 좋아지다, 미소를 짓는다는 건 뭔가 좋은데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사 분기 적자폭 감소하고 있다라는 것도, 그죠? 올해 에, 삼 분기 실적 전년 동기 대비 좀 떨어지나 에, 적자폭은 좀 감소시켰다. 그죠? 이인자, 이게, 이게 하나의 이슈가 되고 있는 거죠. 그죠? 예, 최대 주주 변경. 그러면, 에, 이런 적자폭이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좀 줄였던 내용이 이제 인화정공이 이 회사를 에, 하면서 어떻게 운영할지 모르겠지만 그런 인화정공 한번 가볼까요? 자, 인화정공을 한번 보게 되면 최근에 주가도, 예, 얘는, 예, 그래도 양호한 흐름을 보이고 있죠. 예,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지금 약간 정체하는 기, 에, 느낌은 있지만 이거는 작년 대비해서 이천사백 원에서 많이 올라와 있는 형국이죠. 그죠? 그러니까 에, 이 우상향으로 가는, 즉 얘도 보게 되면 칠천오백 원을 기준으로 해서 굉장히 오랫동안 이렇게 침, 이게 뭐죠? 이렇게 에, 흐름이 갇혀져 있었지만 올해 들어와선 이 자리를 뚫고 안착을 해서 더 나가려고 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러면 인화정공이라는 회사의 매출액 구조를 한번 또 볼까요? 자, 인화정공이라는 회사에 한번 재무정보를 보겠습니다. 봤더니 그래도 조금 뭐 삐걱은 하고 있으나 아, 이백칠십억, 이백이십구억, 이백오십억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두드러지게 이렇게 나타나지는 않아요. 그죠? 연간 실적 보겠습니다. 연간 실적을 보니까 에, 천억, 구백구십팔억, 천이백구십삼억, 천오. 그다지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죠? 예, 그다지 깔끔하지는 않아요. 그죠? 예, 자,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인화정공 에스아이 지분 인수의 의미는 이런 게 나오는데 시장에서 보는 시각은 나빠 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죠? 예, 전체적인 뭐 이런 얘기 나오고 이런 거 한번 읽어볼게요. 인화정공 배경은 무엇인가 이런 거, 예, 베팅한 배경을 한번 보게 되면, 예, 가볍게나마라도 한번 볼게요. 그죠? 예, 삼 년만 엑시트 투자금에 나선 지난해 흑자를 거뒀지만 올 들어 다시 적자 전환했다. 이런 상황에서 인화정공이 천억을 등을 가, 어, 가량을 들여 인수에 나선 배경이 관심이 쏠린다. 그죠? 에, 실적 악화는 사업 특성이 영향을 미쳤다. 실적 악화는 사업 특성이, 그죠? 최근에도 조선업황이 살아나면서 인화정공도 양질의 일감을 확보하는 등 에, 상황이 제고되고 있고 향후 실적 개선 여지가 충분한 만큼 인화정공에서 베팅에 나섰다는 분석이다. 그죠? 에, 작년 대비 감소했다. 당기순이익 전자를 앞으로 어떤 그런 얘기는 인수 첫 해와 이듬해에는 적자를 지속하다가 작년에 흑자로 돌아섰다. 하지만 불과 일 년 만에 다시 손실을 거두게 됐다. 그러니까 약간 혼조세를 펼치는 것 같아요. 그죠? 에, 적자 전환에는 복잡한 요인이 있지만 사업 특성이 영향을 미쳤고 에, 선박 엔진을 제조한 조선사에 납품한다. 수주를 한 뒤 약 이 년의 시간이 지난 뒤 실적이 반영되는 구조다. 그러니까 에, 뭐죠? 한참 뒤에 반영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는 안 좋지만 이 년 뒤에 반영이 되기 때문에 그때 분명히 좋게 나타날 수도 있다. 이렇게 표현되는 거죠. 그죠?
에, 수주 물량은 수익성 확보가 어려운 일감이었다. 매출의 감소하면서 고정비 부담이 컸다. 고정비 부담이 컸고요. 그죠? 여기에 철강비를 비롯한 재료비가 상승하면서 적자로 돌아섰다. 올해 성과는 부진했지만 미래 시장을 가늠해 볼 수 있는 수주 지표를 보면 HSD 엔진의 상황을 다르게 볼 수 있다. 올 삼 분기 말 수주 잔고는 일조, 작년 시월보다 이백육십억 급증했다. 금액으로는 사천억 정도 늘었다라는 거죠. 그죠? 에, 선, 선박 수주, 엔진의 선박 엔진의 수주가 큰 폭으로 상승했고 올 들어 새롭게 확보한 주, 주 수주가 에, 뭐 구천억 정도 기록하고 국내뿐 해외 낭보가 이어진다. 그죠? 그러니까 선박 엔진 분야에서 글로벌 일 위의 경쟁력을 갖고 조선업황이 지속, 지속으로 살아난 상황이라 향후 이 년 뒤에는 실적이 개선될 가능성이 크다. 이게 뭐죠? 이슈가 되고 내용이 있기 때문에 에, 지금 보기에는 당장은 안 좋아 보여도 향후 주가는 좋을 가능성이, 그러니까 미래 가치에 대한 흐름을 에, 누가 그걸 보고 베팅해서 들어온 거잖아요. 예, 그죠? 그러면 HSD 엔진도 저는 그렇습니다. 이게 가느냐 안 가느냐를 떠나서 이제 에, 이 자리, 이 자리 육천 원에서 육천팔백 원이라고 하는 에, 이 가격을 제시했던 부분은 이런 내용들이 이미 반영이 돼가지고 있지 않았을까? 누가 먼저? 그 아니면 시장에서 공감을 형성되는 게 아닐까? 그러니까 향후 주가라고 하는 것은 육천 원과 육천팔백 원 사이를 에, 뭐죠? 음, 깨지지만 않는다면 이 우상의 흐름을 가면서 전체적인 이 채널 우상향을 유지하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넘어가는 모습 자체를 보게 되면 이제 에, 만 원을 안착 여부에 따라서 열린 공간이 육천 원에서 만 오천 원까지의 파동의 일차적인 범위를 월봉에, 주봉에서 보면 이렇게 형성하고 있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HSD 엔진은 아까 보셨겠지만 실적 그 나타나는 현황이 이 년 정도니까 이거는 추세적으로 우상향을 유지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저 같으면 조금 매매를 해볼 것 같아요. 이런 거는 기대감이라는 게 있는데 그 기대감 속에서 지금 HSD엔진은 이 경계가 뚜렷하고 즉 대응할 수 있는 기준이 너무 뚜렷하기 때문에 뭐가 잘못된다 그러면 이 기준에 의해서 내가 비중을 줄이거나 향후를 생각하면 되니까 대응의 기준이 뚜렷하다는 측면, 그 다음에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앞으로는 좋아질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 그죠? 이 두 가지가 봤을 때는 HSD 엔진은 한번 매매해볼 만한 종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지금 종목 추천드리는 건 아니고요. 이 종목에 관심 있거나 뭐 신규 진입을 생각하거나 가지고 계신 분 입장에서는 육천 원과 육천팔백 원, 음, 그 다음에 위에 있는 열린 공간이 만 오천 원, 그 중간에 만 천 원대의 저항이 하나 있음을 알고 있고요. 그래서 요런 가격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서 매매를 한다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였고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육천 원 정도까지 다시 한번 밀려줬다가 지지하는 모습이 나오면 살 것 같아요. 근데 이대로 그냥 올라가면요, 올라갔다 다시 내려왔다가 지지해서 우상향 틀면 저는 도전해 볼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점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